올 하반기에 제가 가장 집중하는 게 뭐냐면 신축 입주장, 그리고 두 번째가 지하철 노선이 뚫리는 데가 있어요. 안녕하십니까, 직방TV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닥터 놀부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사연이 들어왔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이 규제다, 정책이다 이런 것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질문이 상당히 많은데 오늘 조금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서 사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놀부님. 저는 경기도 중소기업에서 근무하는 삼십 대 후반 신혼남입니다. 예, 그동안 부동산에 신경 쓰지 못하고 일만 하며 살다가 이 년 전 결혼 당시만 하더라도 집을 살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주식에 투자하고 저렴이 전세 살다가 나중에 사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전세를 택했다가 지금 신경쇠약에 걸릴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현재 전세보증금 이억 원과 그리고 주식과 모은 돈 합쳐서 총 삼억 원 정도가 있네요. 그럼 오억이 있는 거네요. 자, 와이프는 신축 전세로 이동하자고 하는데 진짜 이러다가 더 뒤로 밀려날까봐 두렵습니다. 주식은 코로나 하락장의 손실로 회복 전에 빼가지고 오히려 자산이 감소했네요. 회복 아주 세게 했는데 미리 뺀 것 같아요. 자, 내 집 마련 삼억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꼭 도와주세요 라고 사연을 남겼습니다. 참 안타까운 게 이게 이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수도권 지역 거주하시는 분은 이렇다 하게 크게 상승 기류가 있진 않았거든요. 이제 규제가 막 시작되는 단계였기 때문에 사실 이천십팔 년, 십구 년이 가장 크게 좀 눈에 띄게 올랐다고 볼 수가 있고, 그 이전에는 와 정말 이거 집 안 사면 큰일 나겠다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안 사면 큰일 나겠다 정도로 왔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바심을 좀 내시는 것 같습니다. 이 상황에 사실 더 실수를 많이 하게 돼 있어요. 조바심을 내면 이상한 데다가 투자하시는 분이 많거든요. 그리고 삼억이라는 돈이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은 금액이기 때문에 어, 서울과 수도권을 봤을 때 할 수 있는 투자처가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어디에 사는지 정확하게 더 얘기가 들어갔다면 제가 그쪽 위주로 설명을 드렸을 텐데, 지금 보증금을 뺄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삼억으로 할 수 있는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하반기에 제가 가장 집중하는 게 뭐냐면 신축 입주장, 그리고 두 번째가 지하철 노선이 뚫리는 데가 있어요. 이전에 우리가 구 호선 뚫린 라인이 있겠지만 이번에는 오 호선 뚫리는 쪽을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호선이 뚫린다고 하면 어디죠? 하남이죠. 하남 미사. 예. 오 호선이 뚫리면은 일단은 교통 노선이 개설이 되면은 무조건 어느 정도 수요자들이 몰리게 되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거든요. 진즉 뚫렸어야 되는데 이제 오 호선이 뚫리게 되죠. 자, 이제 상일동에서 원래 끊기는데 이게 이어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강일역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미사역이 생깁니다. 자, 미사역 보시게 되면은 지금 상권이나 학군 형성이 굉장히 튼튼하게 돼 있는 지역이에요. 오히려 앞에 있는 강일 역세권 지역보다 여기 미사역 쪽이 더 탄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중에서 저는 이 삼억으로 할 수 있는 투자처는 여기입니다. 여기 역세권 바로 앞에 여기 이제 공공분양이긴 했지만 어, 여기 미사 강변 골든 센트로 이십팔 단지 망월동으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어, 그래도 이 삼억으로 할 수 있는 투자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전세가 껴져 있는 물건을 만약에 여기를 사게 되면은 전세가 불과 뭐 이 년 전 정도만 하더라도 그렇게 높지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여러분들 매수를 하려면 실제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를 매수하면서 시간적 여유를 주고 전세를 새로 맞추는 그러한 전략으로 가셔야 그나마 적은 돈으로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임대가 껴져 있는 물건 사면은 삼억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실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를 골라서 전세를 그 지금 현재 시세대로 맞추는 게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지금 하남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삼 기 신도시 교산이 들어오죠. 그렇게 되면서 청약 당첨이 되려면 일 순위 요건을 만들려면은 일단은 살아야 됩니다. 이쪽 주변에 살아야 되거든요. 대단지인데도 불구하고 전세 물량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충분히 전세가 뭐 육억 정도까지 삼십 평대 기준으로 나갈 수 있는 지역이니까 뭐 돈이 좀 부족하고 뭐 그러시다 그러면은 뭐 이십 평대에서 관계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가 실제로 임장해 보시면은 어, 단지가 조금 공공분양이라서 뭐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게 좀 마음에 안 들 수는 있지만은 살기 굉장히 좋은 아파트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바로 앞에 여기 상권이 결합되는 부분이고 역에서도 뭐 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아파트 단지가 살기 굉장히 좋은, 실수요자가 좋아하는 그런 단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가격대가 뭐 구억대 정도가 되는데 이 금액이 높은 금액은 아니에요. 사실 미사가 그동안 크게 막 올랐다고 보긴 어렵거든요. 그 다른 이 수도권 지역의 아파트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는 좀 덜 오르는 지역이 미사다. 근데 오 호선이 뚫리게 되면서 이게 상쇄되면서 거래 금액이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으로 두 정거장만 가게 되면은 고덕이 나오죠. 물론 브랜드 아파트고 신축 아파트니까 뭐 십오억 정도 합니다. 근데 실제로 거주하는 가치가 뭐가 높다라고 보기는 사실 어렵거든요. 여기 미사도 살기 좋은 지역이니까. 그래서 앞으로 이 전세 러쉬와 그리고 적당한 매매 금액 이런 것을 봤을 때는 지금 타이밍에 이 금액대로 충분히 전략만 잘 세워서 어 제가 말했던 전략을 펴가지고 어 매수를 하시게 되면 향후에 여기에 질문자분이 들어가서 거주해도 만족도가 높은 그런 단지입니다. 게다가 주변에 뭐 많죠. 여기 뭐 코스트코도 가까이 있고 여기 스타필드도 있습니다. 스타필드도 굉장히 잘 돼 있거든요. 여기에 뭐 아쿠아필드, 뭐 수영장 되게 잘 돼 있는 편이기 때문에 그걸 대변하는 게 지금 현재 전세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삼억으로는 취등록세까지 다 고려해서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질문자분이 어떻게 해서든지 추가적인 금액을 만들어내면서 들어가게 되면 즉각적으로 오 호선이 팔월 정도에 뚫리게 되면서 투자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단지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하남에 대한 지역 얘기를 더 드리자면은 오 호선도 있겠지만 향후에 이제 구 호선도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구 호선도 연장될 수 있고, 그리고 지금 현재 오 호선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강남으로 가려고 치면 강동에서 한번 갈아타야 됩니다. 그리고 또 구 호선으로 올림픽공원에서 갈아타야 되죠. 그러니까 좀 힘들 수가 있는데, 어, 차후에 계획을 보게 되면은 오 호선도 직결화가 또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직결화가 된다라면, 어, 강남권에 진입하기가 보다 수월해진 곳이 바로 이 하남이 되겠습니다. 자, 구 호선 연장되기 전에 직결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네, 교통 노선이 생기는 것만으로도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 미사, 이 지역이고요. 또 하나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현재 삼십 대 후반이라고 하셨는데 앞으로 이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에도 수도권에 거주를 하고 계시다면 노려봄직합니다. 어느 정도 점수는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삼 기 신도시를 예상하시고 미리 과천이나 하남 지역 같은 삼 기 신도시에서도 좀 유망하고 미래 가치가 높은 그런 지역으로 접근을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 삼억 가지고 또 주식을 하시면 안 되시고요. 만약에 내가 삼 기 신도시 청약을 노리기로 전략을 세웠는데 그냥 이 삼억을 놀리기는 아쉽다라고 생각이 든다라면 이 삼억을 다 가지고 투자하시지 마시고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청약 점수와는 무관하거든요. 물론 주택수에 포함되고 여러 가지 세제 부분에서는 동일시되는 면은 있지만 적어도 청약에서는 오피스텔은 또 점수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수를 모아가면서 어, 오피스텔로 짧게 이러한 이 업무 중심지, 여의도, 영등포, 그리고 뭐 강남 지역, 그리고 뭐 광화문 일대, 여기서도 뭐 교통 노선들 호재가 있는 지역도 있지 않습니까? 이런 지역에 뭐 이 년이든 사 년이든 단기로 투자하는 것도 하나의 또 전략이 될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직방TV 채널에 오피스텔 관련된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게 되면 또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일단은 다른 지역들도 있겠지만 이 삼억이라는 한정된 금액, 그리고 지금 당장 호재 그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으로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질문자분 사연 해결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 공지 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지금 투자의 신이 육십 화까지 왔습니다. 일 년 반이 넘는 기간 동안 여러분들과 아, 만나서 같이 이 울고 웃고 정책에 대한 이야기하고 했는데, 어, 지금 부슐랭이라는 코너를 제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직방티비에 지금 코너를 두 개를 맡고 있는데 이 투자의 신은 이번 육십 화를 마지막으로 잠정적으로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물론 이 투자의 신도 중간중간 정책이라던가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 종종 여러분들 찾아뵙긴 할 텐데 공식적으로는 이번 육십 화를 마지막으로 이 투자의 신은 잠정적으로 중단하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이 투자의 신 사랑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이 끝이 아닌 이 부슐랭 가이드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될 테니까 부슐랭 가이드, 어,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달려왔는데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부슐랭으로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슐랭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